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친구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냈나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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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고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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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오늘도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손뼉치며 짝짝짝 두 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목소리로 랄랄라 손뼉치며 짝짝짝 두 발 굴러 쿵쿵쿵 온몸으로 랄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 드려요.
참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오늘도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을 보호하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생활하면서 말씀을 잊어버리고 예수님을 찾지 않았던 일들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잘 이해되고 잘 믿어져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매일 감사를 잊지 않고 성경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잘 이끌어 주세요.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 들어요. 가만히 가만히 찬양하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눈은 반짝반짝, 귀는 짱긋짱긋, 손은 무릎. 바른 자세로 하나님 말씀 잘 들어보아요. 오늘 말씀 제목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친구들, 오늘 아주 아주 높은 탑이 나온대요. 궁금하나요? 그럼 빨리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보아요. 슝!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자녀를 많이 낳고 살아라. 이곳 저곳으로 흩어져서 온 땅에 가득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바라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곳저곳으로 흩어져서 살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이 넓은 들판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시날이에요. 어, 저기 저기 사람들이 오고 있어요.
우와, 이곳은 아주 넓어요. 우리가 함께 살기 좋겠어요.
그래요. 우리 여기에 모여 같이 살아요.
좋아요, 좋아. 이곳에 큰 도시를 세워 함께 살아요.
친구들, 사람들은 흩어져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함께 모여 살기로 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곳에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쉿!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요.
좋아요. 높은 탑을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자랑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흙을 모아 단단한 벽돌을 만들었어요. 쓱쓱 싹싹 사람들은 역청을 발랐어요. 높이 높이 사람들은 벽돌을 쌓고 또 쌓았어요. 탑이 점점 높아지기 시작했어요. 우쭐 우쭐 사람들은 점점 높아지는 탑을 보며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우와, 우리는 정말 대단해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 우리가 해냈어요. 우리는 정말 최고예요.
친구들, 사람들은요, 자기들이, 자기들이 최고라고 자랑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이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많이 많이 아프셨어요.
쉿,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안 되겠구나. 사람들의 말이 모두 같아서 잘못을 저지르는구나. 이러다가는 더 큰 잘못을 저지르겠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말을 서로 다르게 하셨어요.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어요.
저기 망치 좀 주세요. 말하고요? 잘 모르겠어요.
이보세요. 저쪽으로 벽돌을 옮겨주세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하는지 서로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은 서로 말을 알아듣지 못하자 화를 내며 싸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더 이상 탑을 쌓을 수 없었어요. 사람들은 여기저기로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어요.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말씀 퀴즈를 잘 듣고 정답을 큰 소리로 말해 보아요. 첫 번째 퀴즈. 사람들은요, 함께 모여서 무엇을 만들었나요? 네, 맞아요. 높은 탑을 쌓았어요. 두 번째 퀴즈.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서로 다르게 하셔서 사람들을 흩어버리셨나요? 네, 맞아요. 말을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참 잘했어요. 칭찬 열매 꾹 붙이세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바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을 서로 다르게 하셔서 사람들을 여기저기로 흩어 버리셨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바라신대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꼭꼭 약속해요. 이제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자기들의 이름을 자랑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헌금 찬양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주기도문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동행하는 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오늘도 저와 함께 일월의 말씀 같이 열 준비가 됐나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이번 한 주도 일월의 말씀 외우면서 힘차게 화이팅 하세요. 안녕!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힘이 좋았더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힘이 좋았더라. 좋았더라. 창세기 이 장 말씀. 아멘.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참 잘 드렸어요. 최고예요. 친구들, 설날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고요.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많이 많이 사랑해요. 안녕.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